안녕하세요. 팀과 선수를 기록하는 하이버시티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K리그 선수 분석 여섯 번째 영상은 높은 곳을 경험하고 온 광주에프씨의 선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중원의 대체불가 자원으로 자리잡은 미드필더 박태준 선수인데요. 다채로운 전술 속 한 축을 맡아주고 있는 이 선수의 활약상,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선수 간의 다채로운 스위칭을 가져가는 광주의 전술 속에서 박태준 선수의 역할은 정말 다양합니다. 우선 최전방 톱자원으로 출장하면서 상대의 빌드업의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우선적으로 수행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도 상대가 재정비하면서 빌드업 대형을 만들려고 할 때 빠르게 올라가 이 대 이로 대응할 수 있는 움직임도 보여줍니다. 활동량이 많은 선수인 만큼 측면 공간도 커버해주는 움직임도 가져가주는데요. 수비 진영에서 빌드업을 하면서 상대 윙이 압박하려는 순간 이때 생겨나는 빈 공간에 빠르게 들어가주면서 다른 공격 루트를 만들어주는 작업도 해줍니다. 측면 커버뿐만 아니라 경합을 위해 전진하는 센터백과 스위칭도 해줍니다. 이렇게 뒷공간을 커버해주면서 팀의 수비 블럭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기도 합니다. 성실한 압박 또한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상대의 후방 빌드업 상황, 공의 흐름을 예상하면서 측면 한 번, 전방 두 번, 다시 측면 세 번, 계속 시야 체크를 하면서 전방으로 달려나가 빌드업을 억제하는 모습입니다. 다른 상황에서도 공의 흐름을 예상하고 상대 패스에 바로 반응을 하면서 공을 가진 선수의 다음 플레이를 차단하는 플레이 또한 보여주는 박태준 선수입니다. 축구 경기에서 세컨볼 소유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박태준 선수는 앞서 보여준 흐름 파악과 예측을 통해 세컨볼 획득에 상당히 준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오 대 오 상황에서 빠른 세컨볼 획득을 통해 소유권을 유지해주고 팀의 수비 상황에서도 세컨볼을 받아내며 역습을 위한 볼 전개도 수행해줍니다. 이번엔 팀이 내려앉아서 전반 막판 실점을 막아내려는 상황. 좁은 공간에서 수비를 성공해낸 뒤 따낸 볼을 좋은 포지셔닝과 안정적인 볼터치로 팀이 재정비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이처럼 직접 경합하는 상황이 아니어도 흘러나온 공을 바로 연결해주면서 팀의 공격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하는 역할 또한 수행해주는 박태준 선수입니다. 또한 소유권을 빠르게 회복하려는 리커버리 움직임과 상대의 터치 실수를 빠르게 접근하면서 공만 건드리며 트랜지션을 성공시키는 모습, 더불어 박스 수비 상황에서 좋은 포지셔닝으로 슈팅을 막아내는 동작과 벌어지는 수비 공간을 빠르게 커버하면서 니어 포스트로 올라오는 크로스를 막아내는 움직임까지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수비 상황을 보셨으니 이제 공격적인 매력도 보여드려야겠죠? 침착함을 바탕으로 박스 타격을 하기 위한 찔러주는 패스로 기회를 창출해내고 페널티 아크 근처에서 공을 받고 템포를 살리며 공격을 이어나가는 패스 또한 보여줍니다. 더불어 상대의 수비 라인 속에서 만들어진 포켓 공간에서 원터치 패스로 공격 흐름을 이어나가 주려는 모습도 보여주고, 뿐만 아니라 아크 근처에서 패스 플레이가 아닌 직접 침투하면서 찬스 메이킹을 하는 모습 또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장점들이 모여서 맺어진 득점 장면을 한번 보실까요? 오후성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는 상황, 상대의 뒷공간으로 잘라 들어가지만 공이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공에 집중하면서 시야에서 벗어난 상황이 되어버렸고, 오후성 선수의 슈팅이 굴절되며 발생한 세컨볼을 빠르게 획득해내면서 결국 시즌 마수거리 득점에 성공해냅니다.
박태준! 박태준!
여러분들은 박태준 선수를 어떻게 보셨나요? 이 영상은 다음 달 입대하는 박태준 선수를 위해 응원차 제작해보았습니다. 어디서든 팀의 에너지가 되어주는 박태준 선수의 앞날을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팀과 선수를 기록하는 하이버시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